안녕하세요. 모두주택 황실장입니다. 오늘은 고강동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현장은 고강동에 속해 있지만 원종역까지 도보 십 분이면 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강서구, 양천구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차로는 십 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버스를 이용해서는 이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곳에 위치해 있어요. 한 개동 십이 층 건물 총 스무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늘은 십이 층 테라스가 있는 세대를 소개해 드릴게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되어 있고 테라스가 통베란다식으로 길게 있는 테라스 세대입니다. 그리고 가격도 역세권에 테라스가 있는 것 치고는 삼억대로 저렴하게 나와 있는 현장이에요. 주차장 먼저 살펴보면 이렇게 필로티 자주식 주차로 되어 있고요. 그럼 올라가서 내부 설명 드릴게요.
전실 공간은 신발장 총 세 칸 시공되어 있고요. 두 칸은 위아래 나눠져 있습니다. 한 칸은 키 큰 장으로 전신 거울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밑으로 하부 띄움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폴리싱 타일 시공되어 있는데 무늬가 정말 멋스럽게 시공되어 있네요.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시공되어 있고 옆으로는 엘리베이터 콜 버튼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바로 좌측으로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 작은 방은 가로로 길긴 한데 폭은 약간 좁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싱글 베드를 배치를 하고 책상 놓고 옷장은 한 두 칸 정도 배치가 가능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 예정이고 창문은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는 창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실의 우측으로 주방이 있어요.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 식탁이 이렇게 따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식탁 자리는 양쪽으로 다 이렇게 무릎을 넣게끔 홈이 다 파져 있어서 육 인 식사가 가능한 공간 되겠고요. 포인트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기본 옵션이고요. 그리고 밥솥 자리는 시크릿 도어로 이렇게 딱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고 닫아 놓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전기 오븐 레인지도 기본 옵션입니다.
상하부장 모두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로 깔끔하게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는 콘센트가 있으니까 소형 가전들 좀 올려놓으실 수가 있어요. 싱크볼도 사각으로 넓게 되어 있고, 그리고 상부 전기 쿡탑 위로 매립형 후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식탁자리 밑으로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수납 공간이 좀 모자르시다 그러면, 어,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포켓도어로 시공되어 있고, 안쪽으로 보면 정사각형 구조의 다용도실이에요. 수도랑 콘센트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세탁기, 건조기 배치도 가능한데, 어, 다용도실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팬트리룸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살림 많으신 분들은 팬트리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주방 옆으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레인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 미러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 모두 구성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베이지 톤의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가면 여기가 쓰리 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거실이 나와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 예정이고 전열 교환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에스피씨 강마로 시공되어 있는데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아트 월도 전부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패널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과 베이지 톤의 인테리어로 좀 아늑하면서 따뜻한 느낌의 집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포인트 조명도 예쁘게 되어 있고, 이 시계가 요즘 유행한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향에 배치된 집이에요. 오후 햇살 받기가 좋고, 그리고 조명은 튀어나온 조명 없이 매립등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간접 조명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호는 이중창호 시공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으로 나가볼게요. 테라스 공간으로 나오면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도 설치가 된 모습이고, 난간은 이렇게 벽으로 마감되어 있으니까 좀 안정감 있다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통베란다식으로 길게 뻗어 있습니다. 방과 거실 그리고 안방까지 쭉 뻗어 있는 길게 나온 테라스인데요. 그래서 이 공간은 잠깐 머리를 식히러 나오신다거나 아니면 화분들이 많으신 어머님들은 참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시 들어가 볼게요. 거실 바로 옆으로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은 가로 세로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고요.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 예정에 있습니다. 안방도 창은 테라스와 연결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가로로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고 침대 놓고 그리고 화장대까지는 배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보다 조금 더 큰 느낌이 드네요. 레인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터치형 조명 거울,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수납장 모두 구성되어 있고요. 인테리어는 메인 욕실과 동일한 걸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 바로 옆으로는 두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세로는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고요. 가로는 좀 짧게 나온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 예정에 있고, 그래서 안쪽으로 침대를 배치하고 붙박이장 기역자로 설치를 한 다음에 옆으로 또 책상을 놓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창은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서 환기를 하시려고 그러면 이 다용도실 문을 열고 환기를 하셔야 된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안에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 세탁기 건조기도 배치가 가능한 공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철문으로 해서 대피 공간일 것 같은데요. 이렇게 문 설치가 되어 있고 약간 여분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장 설치하셔서 잔짐들을 좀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원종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한 고강동 신축 아파트 소개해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내용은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